알겠습니까? 다음 몇 번?
240번이요.
요거까지 하고 풀 시간을 좀 줄까요? 설명이 너무 많았나?
다 하고.
다 몇 개 남았어 이거 빼고도?
3개요.
아 그래? 세 개면 자, 그래서 나한테 복소수 기호 Z를 식으로 말 약속을 했어 안 했어? 문제 자체에서?
했어요.
약속을 했네. 그리고 이 복소수에 대한 설명은 끝인가요?
아니요.
뭐가 있지, 현성아?
AB는 0이 아닌 실수.
그 끝?
아니요.
또?
YZ는 Z바.
이 되게 중요한 거 아닐까? 저기서 뭔가 알아내야 되지 내가. IZ는 Z 바래. 그럼 복소수 I 곱하기 복소수 Z가 Z의 반대. 이것도 기호고 이것도 기호니까 어떻게 넣어야 되겠지 식을?
네.
자, 전개하면 어떻게 돼?
A
실수 부분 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허수 부분
A.
가 A 마이너스 BI래요.
예.
자, 복소수의 뭐?
상등.
상등에 따라서 마이너스 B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이고 똑같은 말이네.
네.
그래서 Z를 내가 어떻게 쓸 수 있어? A 마이너스 BI라고 써도 되는 거야.
네.
또는 Z를 A 마이너스 BI 된다. 미안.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쓰니까 A 마이너스 AI라고 쓰거나, 그쵸?
네.
A 대신에 마이너스 B 플러스 BI라고 써도 되는 거야.
예.
네.
두 가지로 쓸 수 있겠네. 자, 기역, 니은, 디귿 한번 해볼까요? 기역부터 해보자. 기역 뭐야?
Z 더 Z바.
그니까 뭐로 할 거야? 이걸로 해볼까?
B. B.
답이 B로 나왔지.
예.
예.
그러니까 이왕이면 B로 할까요?
네.
마이너스 B 플러스 BI 마이너스 B 빼기 BI를 더한 건가?
예.
예.
뭐야 이거?
마이너스 2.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참이네. 자, 니은 보자. I의 Z bar는 마이너스 Z래. 자, 위에 걸 쓰든 아래 걸 쓰든 상관은 없을 것 같아.
네.
자, I 곱하기 A 마이너 AI는 마이너스 A, 아, A 플러스 AI네. Sorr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I가 되나요?
예.
여기가 되겠냐. 그래서 AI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A 플러스 AI가 나오냐?
예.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 참이요.
참인가요? 디귿! 자, 잘 봐봐. Z분의 Z bar하고 Z bar분의 Z 이거 뭐지? 무슨 관계일까?
상, 똑같.
똑같아?
켤레, 켤레.
켤레야.
네.
왜? Z분의 Z bar라는 복소수의 켤레는 분자 Z bar의 Z, Z bar의 bar하고 Z의 bar니까 켤레야. 그럼 나 이거 하나 계산하면 얘도 쉽게 계산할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 둘이 무슨 관계라고? 켤레 관계야. ZZ bar하고 Z bar Z도 켤레인 거야. 맞니? 알파 베타 bar하고 알파 베타가 켤레, 아니 복소수면 이것도 켤레인 거야. 알아들어. 자, 그래서 Z분의 Z bar니까 A 마이너 AI분의 A 플러스 AI인가요?
예.
예.
자, 이거 켤레니까 어떻게 A 플러스 AI를 곱할까요?
예.
그럼 어떻게 돼? A제곱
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제곱이 되나? 분자는 완전 제곱식이네.
예.
앞에 거 제곱하니까 2 곱하기 앞뒤 하면
A제곱.
2AI
뒤에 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2제곱.
쉬워지네. 그래서 2a 제곱분의 2ai인가요?
예.
예.
이건 뭐야? a분의 i가 나옵니까?
I. 예.
그러면 z분의 z bar 더하기 z bar분의 z는 a분의 i 더하기 마이너스 a분의 i인 거니?
예.
예.
이거 허수 부분이 a분의 1이니까 0인 거야.
예.
참이야 거짓이야?
3이요.
자, 결국은 뭐다? 내가 A하고 B를 뭐 취급해서 생각할 줄 알아야 돼. 숫자처럼 취급할 줄 알아야 돼. 편하게 이렇게.
여러분이 고칠 때 이거 다시 풀어볼 때 선생님처럼 여식의 Z와 Z바에다 넣어서 A하고 B의 관계를 알아내고 기역 써놓고 저 Z 여기도 내 풀이과정 중간에 안 썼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실제 계산을 하셔야 돼요.
예.
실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실제 계산을 하셔야 돼요. 기역, 니은, 디귿 문제 나오면 계산 안 하고 선생님이 얘기했으니까 그냥 한번 똑 고쳐버리고 말면 다음에 또 못 풀겠지. 알아듣겠니?
예.
이런 말 없이 나오기도 해. 그러면 마찬가지로 A 플러스 BI, A 마이너스 BI 대입해서 정리해야 되는 거야. 다음
140, 241이요.
이거. 자, 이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 얘 무슨 부분?
실수부.
이 뭐라고?
0.
물론 A 더하기 BI니까 하기 싫은 모양일 수 있어, 여러분한테. 근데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이건 안 해줄게. 해보자, 니네가. 이해 갔니?
예.
그래서 그 식이 어떤 실수 부분이 A하고 B로 표현된 식일 건데 그게 0이라는 말을 가지고 내가 어떤 사실을 알아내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 이해 가요?
예.
자, 여기도 이건 돼요?
해주세요.
뭘 해줘요?
저거 N은 어떻게?
자, 선생님이 이런 거 나올 때마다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자, F1은 얼마야? 그냥 식으로 불러봐.
3, 1제곱, 4
3 곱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1 더하기 1이야.
예.
F2는
3, 2의 제곱,
3 곱하기 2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2 플러스 1이야.
예.
F3은 3 곱하기 3의 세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3 플러스 1이야.
F3의 제곱, 3의 제곱 아니.
왜 이 기호를 자꾸 두려워해, 얘들아? 이상하게 이 기호를 엄청 두려워. 니네 오늘 저번에 했었죠, 어제? i의 4k-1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었지?
네.
k가 뭐라고 했어?
1, 2, 3.
1, 2, 3 이렇게 변해가는 거라고 했어. K가 1이야. 그럼 뭐가 돼, 이 식은?
I 세제곱.
I 세제곱. K가 2면,
I 7제곱.
K가 3이면.
K I 11제곱.
근데 왜 F1, F2, F3, F4 더해서 F99, F100 더하는 건 이렇게 무서워해? 무서워 쫄 게 없잖아 사실은. 이거 뭔데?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 뭔데?
I.
어허이, 찍는다 찍어 또.
마이너스 I.
자, 은선이가 말로 해볼 거야.
예.
뭐 해야 돼?
1 마이너스 I 곱해야 돼요. 네, 1 마이너스.
그럼 분모 뭐 돼? 그냥 제곱 빼기 제곱으로 써.
1
제곱 마이너스
I 제곱.
분자는 1 마이너스 i 전체 제곱. 자, 분자 얼마 나와?
1
완전 제곱식이니까 1.
마이너스 2 I 플러스 마이너스 1.
분모는
1 플러스 1
그래서 2분의
마이너스
자, 외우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외워줘야 돼. 이게 i인가 마이너스 i인가 생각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외워줘야 돼. 그래서 분자의 부호 따라가요. 이거 뭐야? 마이너스 i고 이거 뭐야?
I.
플러스 네.
플러스 i야. 그러면 그러니까 n이 들어있으면 너무 어려워하게 생각하더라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놈하고 요놈하고 요놈이 항상 같은 값일 거야. 그럼 이건 n이 얼마란 얘기야?
1.
이건 이런 얘기고.
2.
그러면 fn부터 좀 예쁘게 쓰자. 너무 저기 너무 더러우니까 뭐야? 마이너스 i의 n제곱 플러스 i의 n제곱이 fn이야. 자, 그러면 f1은
0이요.
계산하지 말고 식으로만 써볼까? 왜? 자, 여기 많이 더하고 있잖아, 100개를. 중간에 땡땡땡이 있지.
예.
그럼 이건 무슨 얘기일까?
규칙.
규칙이 있을 거야. 규칙을 찾아. 그럼 규칙을 찾기 위해서 계산을 바로 해버리는 게 나을까? 식을 써보는 게 나을까?
법.
14분의
식을 쓰는 게 낫지. F1, F2. 오늘 텐션이 되게 안 좋다. 왜 그래? 앞 시간이 힘들었어?
네.
자, 이렇게 나왔지?
1.
F1은 뭐야?
0
마이너스 i 플러스 플러스 i.
I.
0
F2는 마이너스 i 제곱 플러스 i의
마이너스 I 제곱.
제곱.
제곱. 이렇게 나오고 있나?
1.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좀 나눠서 마이너스 i들끼리만 묶으면 마이너스 i 몇 제곱까지?
100제곱.
100제곱. 플러스 i들끼리 묶으면 이해갔냐?
예.
이거 몇 개씩 묶을 거야?
4개.
4개씩 묶으면 더하면 얼마야?
0.
0이요.
0이 몇 묶음 있는 거야?
25개.
25묶음이요.
여기도.
25개.
45묶음.
그러니까 이거 얼마야?
0?
0이야.
이거 맞네.
근데 내가 저런 모양 보고 쫄아버리면 안 되는 거고, 땡땡땡에 나오면 오히려 규칙만 찾으면 되게 쉽게 풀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자고. 자, 이걸 찍지 마세요. 뭐 찍는다는 게 뭐냐면 이렇게 찍어야 선생님이 썼잖아 지금, 그지? 쓰냐 안 쓰냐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중요해.
중요해 얘들아. 어려울 거 하나 없잖아. 알아듣겠습니까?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0이 아니라고 했고 요렇게 말했으니까 A 부호가 뭘까? 양수일까 음수일까?
음수.
B도.
음수.
B는
양수.
요 B랑 요 B랑 달라? 여기 음수였어.
아, 음수.
여기 음수죠? 분모 음수고 분자가 양수야.
양수.
그럼 난 이 식의 부호들 다 알아볼라. 방금 전에 한 거랑 똑같을까 안 똑같을까? 똑같은 애들인 거야.
똑같아요.
이해가세요?
예.
자, 고쳐볼 수 있겠습니까? 다 고치면 선생님 좀 해줄게. 갖고 와.